이걸로 삼십 명이 어떻게 먹어요? 저 오병이어의 기적이냐? 이걸로 삼십 명이 어떻게 먹어? 새야!
왔슈?
와슈? 와슈?
왔슈? 왔슈? 난 부어슈.
구독이랑 좋아요랑 알람 설정 해주셈. <laughs> 유튜브 여러분 안녕. 저는 요리하는 김달걀이에요. 오늘 제가 해볼 음식은 만개의 레시피라는 어플이 있거든요. 만개의 레시피를 제가 자주 보는 편인데 거길 보다가 두부 크림 파스타라는 것이 있는 거예요. 제가 두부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 이거 맛있겠는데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 어떤 자극도 받아서는 안 되는 식단을 해야 되는 사람이 먹어야 되는 맛 같아요. 냄비가 좀 크기 때문에 여러분은 안 보일 것 같아서 그냥 대충 상상하세요. 상상. 상상이 안 된다고요? 이거 뭐 어떻게 제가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 이거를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면 이게 다 쏟아져요. 캠이 뭐 하나 있을 텐데. 이제 또 이렇게 오면 으악 탄다 타 또 이러겠지. 더 다 탄다. 네, 버터에 볶이고 있어요. 어, 김설이 안 보이는 거 뭐 어떻게 해줘? 음식 차갑게 해줘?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줄 알아야지. 김이 서리지 그럼. 뜨거운 음식인데. 손을 한번 닦아달라고? 야, 당연히 다시 생기지. 내가 무슨 발수 코팅제니? 아, 정말.
돈?
누이 카메라에 김서림 방지 필름 발라서 찍어주시면 안 되나요? 그게 지금 있어요? 아, 지금 그러니까 음식 하다 말고 가서 샴푸를 발라와라? 무슨 곁땀. 야, 겨드랑이 어디 땀 있어? 땀 어디? 어디? 야, 어디? 아씨. 김이 안 서리지. 당연히 김이 안 서리는 위치에다 했으니까.
돈?
아유, 어렵다, 씨. 야! 아, 뜨거워.
정말 왜 이렇게 어렵냐? 아, 나 진짜 섰더래서 쌓인다, 섰더래서 쌓여.
이걸로 삼십 명이 어떻게 먹어요? 무슨 오병이어의 기적이냐? 이걸로 삼십 명이 어떻게 먹어? 새야! 확 그냥 여기다 담가볼라. 콩을 나눠 먹는 거지. 이거는 삼십 명이 못 먹어. 야, 불이나 보세요. 뭐야? 왜? 너 왜 이래? 에이, 참. 하, 또 열받게 하네, 사람. 자, 배나 보세요. 자, 드디어 가스를 다 썼어. 이때만을 기다렸어. 지금까지 졸여지지 않고 계속 물, 물이 계속 나왔던 이유가 불이 세지 않아서예요. 이제 알겠어요. 불의 조절? 불이 왜 중요한지? 어르신이 얘기하면 진중하게 들어라. 어? 불의 호흡 이런 거 하지 말고.
다 넣어 그냥. 다 넣어도 돼. 다 넣어. 다 넣어. 채팅이 안 보여요? 채팅창에서 보면 되잖아요. 왜 채팅창에 니들이 보이는데 화면에도 니들이 나와야 하냐? 어? 화면에 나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유튜브에서 반응을 어떻게 보냐고? 네가 유튜브에 반응이 왜 필요해?
돈? 방문?
요리할 때 왜 그렇게 화가 나냐고요? 얘네들은 이제 내가 요리를 못하지 않고 지들보다 잘하니까 얘네는 이제 나한테 요리를 잘하네 못하네가 아니고 그냥 헛소리를 하잖아요. 헛소리를.
돈?
뭐야, 씨. 뒤지고 싶어? 야, 미쳤냐? 씨, 돌았나? 그만하라고! 자, 이제 물을 넣어줄 건데요. 원래는 한 팩에 물이 천이백 밀리리터가 들어가, 한 팩에 물이 일 점 이 리터밖에 안 들어가?
웃으면서 찍은 영상이 없다고 하셨는데 오늘은 웃으면서.
글씨가 안 보이죠? 일본어라서. 넣. 이걸 하고 나중에 우유를 조금 넣더라고. 맛을 한번 볼게요. 맛이 너무 뭐라 해야 되지? 너무 어 너무!
돈?
아 너무! 아 너무! 아 너무! 아 너무! 우유를 한 이백 밀리리터 넣는 것 같더라고. 근데 저는 이백 밀리리터로는 턱도 없을 것 같아서 조금 더 넣겠습니다. 이게 보기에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이 카메라로 찍으니까 별로 안 맛있어 보인다. 내가 보기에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는 이제 푹 끓이면 돼요. 이게 끓어야지 얘가 걸쭉해집니다. 약간 크림 스프에서 살짝 치즈 들어가고 버터 들어간 맛? 우리 그 먹는 크림 스프, 오뚜기 크림 스프 있잖아요. 거기서 살짝 치즈랑 버터 들어간 맛이야. 요거는 여기서 끓이면은 제가 오늘 방송을 못하기 때문에 다 끓여와서 막 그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은 잠깐 안녕 안녕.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꿍. 이제 크림 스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음, 고소하고 치즈의 맛이 좀 나고 크림 스튜 소스 자체가 너무 맛있네. 두부 파스타요? 그게 뭐예요? 음,
돈?
와, 나도 배고픈데.
와, 내가 먹어줄게.
음, 제가 스튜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다. 음. 아니, 내가 왜 포카락을 가져왔지? 씨, 국물도 못 먹게. 포카락 진짜 먹기 힘들다. 진짜 국물 요만큼밖에 안 퍼져. 뭔?
포카락으로 왜 국물을 못 먹죠? 군대에서는 다 먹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이렇게? 째째하게? 난 하수라 못 먹나 봐. 국물을 숟가락으로 던져서. 아, 패스해주는 거구나. 이걸로 뜨는 게 아니고 푸는 거구나. 이렇게 찹, 찹 이렇게. 영상 다 봤니? 가, 가, 가. 딴 거 봐, 딴 거. 근데 내 거, 내 거 딴 거 봐. 하, 하, 히, 하, 어. 안녕히 계시구리. 둥둥다라랑랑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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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다라랑. 뿌리뿌리. 둥둥다라랑랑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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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다라랑. 뿌리뿌리.